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지금부터 시월 초하루 월삭 묵상과 말씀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월의 첫 시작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그리고 이 첫 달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월 초하루 묵상의 말씀과 시간, 그리고 한 달을 드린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구약성경 여호수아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시월 초하루 묵상의 말씀을 화면에 띄어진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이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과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월 한 달 초하루 이 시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언약궤를 짊어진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딛자 요단강이 멈췄다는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핵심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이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삼 장의 요단을 건너가는, 그리고 제사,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요단에 발을 내딛자 그 물이 갈라졌다, 그리고 멈췄다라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본문의 말씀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핵심, 그 이야기하고자 하는 중심, 그 주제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모든 그런 역사적인 사건, 이 사건의 그 중심에는 그것에 의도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사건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요단을 건너서 제사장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을 건너려고 할 때 발을 내딛는 순간 물이 멈췄다라는 것입니다. 이 멈춘 사건을 통해서 이 말씀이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보면 어떤 내용인가를 보면 오늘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모세에게 홍해 사건이 있었다면 오늘 그 모세의 뒤를 잇는 이 제 두 번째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멈춰선 요단강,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다음 세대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는 것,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 이 모든 일어난 일들을 통하여서, 요단이 멈춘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 그 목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가 갈라지는 거나 요단이 멈추는 사건처럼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기적적으로 보이는 일들은 여러분 우리 삶에서 어떻게 보면 결정적으로 이야기할 때 이 기적이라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우선이요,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광야 이후의 사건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정착하고 그들이 그 속에서 정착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역사적인 일들 가운데 기적적인 사건들, 일어났던 일들, 그것들이 핵심이 아니고 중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그러한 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그런 여러 가지 표적과 기적들, 그것들이 무수히 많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 위에 굳건히 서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았느냐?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 눈으로 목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가르신 그 길을 통해서 인도하셨고 광야에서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만나를 먹이시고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전쟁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잠깐뿐이었지 시간이 지난 이후에 또다시 그들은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그 죄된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했으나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에 정착하며 그 가나안에 있는 토속 신앙과 접목하고 혼합되어서 그들의 신앙이 흔들렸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이스라엘은 벗어났다는 것을 역사적인 모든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표적과 기적이 우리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깊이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만으로 우리는 바른 신앙 안에 들어갈 수 없고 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떨까요? 오늘 우리 대부분들은 어떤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에 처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그 일들에 대한 어떤 기대와 그 일들의 해결과 또 다른 차원에 들어가는 것에 집중하기 위해서 거기에 얽매이고 매달리다 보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인도하심 속에서, 은혜 속에서 우리 삶의 어떤 어려운 순간들을 우리가 넘어갔다고 칩시다. 그 순간적인 것은 감사하며 가슴이 뜨거워져서 열심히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부르짖고 믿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언제 그랬냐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과 열정과 그 모든 것들은 간데없이 사라지고 식어지고 또다시 삶에 얽매여서 삶의 억눌림 속에서 쳇바퀴 돌듯이 거기에 매달려서 우리는 허우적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음을 이 요단의 물이 멈추는 것을 통해서 내가 살아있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이것을 통해서 내가 지금 역사하고 있음을 알게 되리라, 알게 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이 역사를 이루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다라는 것이 바로 중심이요. 이것이 우리를 통해서 이끄시고 말씀하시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만큼 관심을 가지고 살아왔습니까? 지난 구월 한 달을 돌아봅시다. 지난 구월 한 달 동안 살면서 여러분 얼마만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 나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는 믿으며 고백하며 살아왔, 살아갑니다 라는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얼마만큼 있었습니까? 얼마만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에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살아왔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는 우리의 일상적인 삶살이에 바빠서 그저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에 허겁지겁 그것 앞에서 달려가고 지치고 여기까지 온 것이 우리의 삶의 솔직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부르시고 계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기에 얼마만큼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고 거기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지난 한 달을 살아왔느냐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얼마만큼 관심이 있었을까? 어쩌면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요단이 갈라지는 것, 우리는 거기에 너무 많이 집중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눈에 보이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거기에 더 집중하고 더 예민해하고 더 가까이 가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늘 간절한 마음으로 그 깊은 시간성 속에서 친밀한 가운데서 그것을 느끼며 살아가야 할 터인데, 우리는 왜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내 삶이 바쁘다는 핑계와 이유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집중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순간적인 감성과 순간적인 마음의 충동과 거기에는 우리가 집중할지 모르겠으나 그것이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받는 거라고 생각하고 착각하며 살아왔지 않을까요? 그런 어떤 일이 경험하고 어떤 우리가 일상적인 삶의 살이가, 삶살이가 바쁘다 보면 어느 순간에도 그것이 온데간데 없이 그 마음은 사라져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떤 일회적인 행사, 어떤 일회적인 것, 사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예로 든다면 요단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일회적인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은 혹하고 거기에 빠져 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 눈앞에서 모든 것을 이끄시고 열어놓으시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그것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그 가나안의 모든 그들보다 강한 문화와 철저하고 위대한 여러 가지 그들의 눈을 혹하는 것들에 인해서 그들은 거기에 유혹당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혼합이 되어서 하나님을 저버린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끊임없이 혼합되고 깨어지고 돌아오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부르시는 그러한 역사들의 반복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뒤 그 이후에 이 모든 것들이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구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듣는 것을 우리는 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순간적인 어떤 감정에 의해서 치우쳐서 그것을 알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순간뿐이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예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정기적으로 지속적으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이 바쁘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의 삶이 여러분 그만큼 건강하지 못하고 우리의 삶이 늘 여러분 우리의 힘든 삶살이 가운데서 늘 지침 가운데서 우리는 회복할 수 없는 삶을 가지고 늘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월 한 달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고 말씀을 듣고 가까이 하는 그러한 시간을 많이 가지시는 복된 시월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뒤에 십 절에 나오는 또 다른 중요한 표현이, 표현이 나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내 삶 한가운데 계신다고 여러분 믿고 고백하십니까? 분명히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담대하고 강하고 담대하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라. 내가 너의 가운데 함께 있다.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내가 동일하게 너와 함께할 것이다. 두려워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너는 주변에서 하는 소리에 그 어떤 것에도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내가 너에게 이야기하는 그것에만 집중하여서 내가 너의 가운데 너의 중심에 있을 터이니 너는 흔들리지 말고 내가 너에게 말하는 대로 너는 발걸음을 내딛고 살아가라라고, 요단을 건너라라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동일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내가 오늘 너의 가운데 함께 있다. 내가 오늘 살아있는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너의 가운데, 우리 가운데, 내 삶의 한 중심 가운데, 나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한 중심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입니다. 나의 가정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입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 교회입니다. 그리고 내 삶의 모든 현장이 일터든 어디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임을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잊어버리지 마시고 기억하며 매일 하루 내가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를 사랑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나에게 생명의 호흡을 오늘 이 하루 시월 한 달 이렇게 주셔서 시작할 수 있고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라는 고백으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이 한 달 동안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할 때만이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이 어느 순간인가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그렇게 거기에 함께 오셨던 것처럼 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계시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럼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험을 통하여서 삶이 구원의 자리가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우리는 순간적인 것에 치우쳐서 감정에 반짝거리고 돌아서면 시간이 지나면 지쳐버릴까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경험을 솔직하게 말씀드린다면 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순간적인 감정에 의해서 우리는 따라갈지 모르나 내가 의로 내가 하는 것이라고 내 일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착각하여서 혼합되어서 해왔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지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죠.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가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내 삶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인 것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오늘 십 절에도 말씀하셨듯이 내가 살아있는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신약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빌어서 마태복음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것을 임마누엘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의 허망하고 모든 것을 포기한 그 삶 가운데 중심에 다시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나타나셔서 그들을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처럼, 여러분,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이 시월 첫 하루, 초하루, 그리고 시월 한 달, 우리 이 시간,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추상적으로 막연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내 호흡하는 이 자리, 이 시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말씀을 읽고 듣는 우리의 호흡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마다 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것을 포기하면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내 삶이 유익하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말씀을 듣기를 힘쓰십시오. 여러분 삶이 바쁘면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과 바꿀 만큼 여러분 그렇게 삶의 자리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바쁜가요? 여러분, 그 자리가 힘에 겹고 힘들고 뭔가 우리가 삶의 일을 하루하루 헤쳐나가야 될 것이 있다면 여러분 순간 멈추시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여기 계심을 나는 믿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우선이요, 그 함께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내 삶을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제는 요단을 건넌 그 많은 사람들인 것처럼 나 또한 그렇게 발을 내디딜 수 있는 함께 계신 하나님과 여기 계신 하나님을 믿으며 고백하며 발을 내딛는 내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시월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함께 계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과 교회와 가정과 우리 모든 삶의 자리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계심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오늘 말씀하신 이 말씀을 굳게 믿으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이 시월 한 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갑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월 한 달을 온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함께 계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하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삶을 세우시고 이끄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음을, 인도하심 안에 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한 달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함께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며 선포하며 승리하는 이 한 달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그 무엇보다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 한 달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며 믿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온전히 이 시월 한 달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하신 하나님, 일의 어떤 중심보다도 내가 내 것을 먼저 선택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심을 기다리며 잠잠히 주의 말씀을 들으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우리가 주님을 바라며 함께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 시월 한 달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성령께서 오늘 우리를 돌보시고 채워주시는 그 역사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임을, 이 구원의 역사의 자리임을 잊어버리지 말며 시월 한 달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삶이 되기를 온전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